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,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얘기를 하잖아. 나는 그 말씀을 보면서 이게 나의 또 어린 시절이 또 생각이 나는 거야. 나 어릴 때 이제 막 되게 추운 겨울이었어. 추운 겨울이었는데 정말 그 전도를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, 그러니까 전단지를 항상 이만큼씩 들고 막 맨날 시도 때도 없이 막 다니시면서 막 아파트 이런 데 막 찾아다니면서 계속 전단지를 이렇게 하는 일을 하시는 그 교회에 성도분들이 되게 많았어. 근데 진짜 그때 막 조금만 걸어 다녀도 발끝이 막 꽁꽁 얼고 막 되게 애릴 정도로 시렸단 말이야. 근데 나는 그 모습을 보고 내가 엄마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. 엄마, 저 사람들은 한 시간에서 전단지 받으면 얼마 벌어? <laughs> 이렇게 내가 얘기한 거야. 그리고 나는 그 전단지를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그 교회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충당해 주는 건 줄 알았어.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철저하게 봉사라는 거야. 나 근데 그때 되게 놀랬어. 왜? 도대체 왜? 근데 이게 내 스스로 굉장히 바라고 내가 하나님을 그냥 괜히 믿는 게 아니잖아, 처음에는. 내가 뭔가 바라는 게 있고 내가 또 소망하는 게 있는데 그게 인력으로 너무 안 될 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또 누구의 체험과 간증을 들으면서 내가 또 교회에 접하는 거잖아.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도 배우고. 근데 그 전단지를 매년 내내 그렇게 돌리시는 그 분의 아들이 굉장히 공부도 못하고 문제아였대. 근데 이 봉사를 하고 또 기도하고 교회 일에 충실했더니 이 아들이 연대를 갔다는 거야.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이게 기복신앙인 거잖아. 근데 이거를 다시 뒤집어서 생각하면 사람이 하나님이 왜 고난을 주겠어. 힘들고 지치고 내가 할 수 없을 때 뭔가 바랄 때 뭔가 사람이 뭔가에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잖아. 그러면서 또 한 발 내딛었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교회 생활을 하고 그 사람들하고 이제 교제를 하면서 신앙심이 굉장히 깊어지고 비전도 갖고 꿈도 갖는 거겠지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예전에는 무턱대고 아휴, 차라리 점쟁이를 찾아가지. 어? 뭐 그리고 우연일 거야 아마. 그냥 갑자기 뭐 꼭 믿는다고? 내가 생각하는 그 믿음이 확실하지 않았을 때 그때 나는 되게 그런 일들을 빈정거리면서 말도 안 돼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, 지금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보면서 생각할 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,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잖아. 근데 그분은 보이지 않는 증거를 믿었기 때문에 그 증거가 나타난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. 내가 마음속 깊이 내가 뭔가 막 바라고 또 하나님한테 뭔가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또 그걸 아시면서도 빨리빨리 안 해주시는 이유도 구하고 찾고 부르짖는 일들을 계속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그 뭔가 가까워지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바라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단 말이에요. 이게 내가 그 당시 빈정거리면서 말도 안 돼 할 때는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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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럭으로 따지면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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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내 그 사람의 인력으로 미친 듯이 쌓았어. 미친 듯이 쌓고 정말 그게 무너질까 봐 엄청 철벽치고 또 내 나름대로 또 거리 두고 어떤 상황을 내가 혼자 다 하려고 했던 거지. 근데 이게 이만큼 올렸어. 이만큼 올렸는데 정말 어느 날 갑자기 아주 살짝 툭 하고 하나님께서 건드신 것 같다는 생각이 난 들었다? 근데 정말 이게 갑자기 와르르 무너지는 거야. 한순간에. 아무것도 아닌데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에 여기까지 쌓았는데 정말 아주 작은 그런 요소에 이게 그냥 내가 몇십 년 동안 쌓은 그 캐리어가 1초도 안 돼서 다 무너진 거야. 근데 이게 말이 그렇지 사람이 한번 그런 일을 당하면 우울증은 기본이고 그냥 만사가 귀찮아져. 왜? 아, 해봤자 소용없구나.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 다시 어떻게 그렇게 또 하지? 왜냐면 그렇게 막 철벽치고 내가 얼마나 경계를 많이 했겠어, 모든 걸. 그게 안 무너뜨리게 하려고 그 노력한 게 정말 피눈물을 흘렸을 거 아니야. 그걸 다시 그 시간을 다시 내가 지내야 된다고? 방법이 없는 거지. <laughs> 방법도 없고 그렇게 할 자신도 없고 그런 거지. 근데 하나님이 회복을 나한테 주실 때는 이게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 일에 내가 하나님 일을 우선순위로 뒀을 때 이거에 대한 결과라든지 이거에 대한 성과가 진짜 어마무시해, 어마무시해. 내 마음은 돈이 많고 싶어, 사실. 예를 들면. 근데 꼭 그게 아닌 거야. 꼭 하나님께서 나한테 필요한 게 돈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다른 걸로 또 엄청 부어주시는 게 또 따로 있어. 인간관계라든지 영적인 거라든지. 한 번도 마음 편하게 하늘을 바라본 적이 없어. 근데 야, 주변에서 하늘 좀 바라봐. 하늘 좀 바라봐. 야, 얼마나 좋냐. 내 마음이 항상 뭔가 불안하고 내 마음이 항상 여유가 없으니까 바라봤는데 너무 짜증나. 눈만 쑤시고 <laughs> 피곤하고 하늘 뭐가 어쩌라는 거야. 이런 식으로 내가 살아왔다면 지금 하늘을 보잖아?
그러면 이 머리랑 이 마음이랑 뚫리는 게 있는 거야. 눈으로 봤는데 이게 푸르고 되게 맑다라는 게 여기에서 그냥 끝났다면 이 마음으로 와서 내 마음이 엄청 그걸 보고 편안해지면서 엄청 기분이 좋은 거지. 그게 삶의 여유라고 생각해. 그 전까지는 여유가 없었던 거지. 엄청 빡세게 살았던 거지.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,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. 근데 요새 내가 살면서 참 그 보이지 않는 증거들을 많이 나타나지 않아도 느껴져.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하던 어떤 곳에 있던 하나님이 허락하고 허락하지 않는 상황을 떠나서 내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마음이 내 마음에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마루로 나를 이렇게 보호해 주시는 것 같은 그런 든든한 생각이 좀 들면서 좀 편안해졌지. 우리 남편 뭐 하는지 볼까? 볼래? 뭐해?